노아는 어떻게 해서 그 멸망받을 세대에서 살아났는가? 성경은 뭐 노아가 어떤 사람인가를 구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노아의 사적은 이러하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그랬어요. 첫째는 의인이요. 두 번째는 당세에 완전한 자라 그랬어요. 노아가 어떤 면에서 의인인가? 예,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그는 에, 구원받은 거예요. 노아가 의인이 됐다는 말은 의롭게 살았다는 말이 절대로 아닙니다. 노아는 팔 절에 보니까 노아는 여호와께 뭐라 그랬어요? 은혜를 입었더라 그랬어요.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는 뭐가 충만하죠? 은혜와 진리가 충만해요. 은혜가 왔다는 것은 예수님이 노아의 마음을 사로잡았다는 거예요. 예, 노아, 은혜가 노아를 완전히 집어삼킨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들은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쾌락하고 오라고 주워갈 때 노아는 그거 안 사는 게 아니에요. 똑같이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 갔으면서도 뭘로 살았어요? 은혜로 살았던 거예요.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죄 안 짓나요? 똑같이 져요. 그런데 우리는 은혜가 우리를 지배했기 때문에 한 가지가 있어요. 따라합시다. 예수를 믿고 살았더라. 노아는 은혜를 입고 산 것처럼 우리는 지금 이 땅에서 먹고 마시고 세상 사는 것과 똑같이 죄짓고 살면서 우리가 한 가지 더 보탬이 있었다고 하면 우리는 예수를 믿고 살았기 때문에 구원받은 것이고, 노아는 여호와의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구원을 받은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게 노아는 뭐라 그랬어요? 첫째는 의인이요. 두 번째는 당세에 완전한. 다른 사람들은 다 뭐에 점령됐어요? 네피림. 네피림이 온 땅을 집쓰고 쏠을 때 노아만큼은 몸을 보존시킨 거예요. 몸을, 몸을. 그 몸을 이 네피림에게 섞여지지 않고 네피림에 영향받지 않고 완전히 몸을 지킨 사람이다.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그랬어요. 그 두 번째 동행이 나오죠. 첫 번째 누가 나오죠? 에녹이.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고, 그 다음에 여기 누가 동행했어요? 노아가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그랬어요. 그러니까 노아는 자기 힘으로 산 게 아니에요. 여러분, 노아가 방주를 지었나요? 아닙니다. 하나님이 지어준 거예요. 방주는 누가 짓는 거예요? 하나님인 거예요. 여러분, 이 성막 하나님의 집을 사람이 짓는 거예요? 어느 날 다윗이 자기가 목동에서 왕이 되고 이스라엘 가장 큰 왕이 된 걸 생각하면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해서 성전에 들어 기도하죠. 하나님이요, 내가 어떻게 해서 여기까지 이뤘습니까? 그리고서 나는 백향목 집에 큰 집에 가는데 우리 하나님은 조그만 텐트 아래 조그만 데 사는데 내가 하나님 집을 멋지게 지어드리겠습니다 라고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응답이 왔어요. 누구에게? 나단 선지자에게 왔죠? 야, 너 다윗한테 가라 그러라. 야, 네가 내 집을 지을 수 있냐? 내가 네, 네, 네 집뿐만 아니라 네 인생 멀까지 예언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집이 없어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집을 지을 능력이 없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다윗이 하나님 지을 때 너 그 마음에 있는 거 내가 마음으로 받겠다. 그러면 너는 피 많이 흘려서 못 지니까 내 아들에게 내가 집 지을 수 있는 내가 모든 재능을 주고 그 재료를 다 공급해주고 또 그 금, 은, 동, 철, 목조이 만드는 사람을 다 붙어 짓게 하겠다. 결국 누가 지은 거예요? 솔로몬이 지은 게 아니죠? 누가 지었어요? 하나님이 지은 거예요. 왜? 하나님이 솔로몬 도구로 쓴 거예요. 다윗이 하나님 지은 거 아니에요. 다윗은 다 준비만 했어요. 마찬가지로 여기서 방주를 노아가 백이십 년, 여러분 하나님이 방주 지으면은 전능하신 분이잖아요. 응? 무슨 백이십 년 걸려요. 방주 하나 짓는데. 하나님 만약에 노아를 구원시켰으면 노아 여덟 식구를 공, 천사를 공중으로 쫙 데려갔다가 땅에다 홍수멸하고 다시 쫙 내려놔도 돼요. 그런데 하나님이 어떻게 했느냐? 방주를 짓도록 노아를 감동시켰고 노아에게 모든 은혜를 제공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하나님이 집 짓는 거예요. 우리는 다 도구예요. 근데 우리는 노아가 지었다고 해요. 어떤 목사가 그러더라고. 노아가 집 짓는데 많은 일꾼들을 부려가지고 오늘날 말하면 뭐죠? 기술자를 불러가지고 노임 주고 아, 방주를 지었다. 혼자는 도저히 못 짓는다. 말 같지도 않은 소리예요. 노아가 인, 노동자 임금 주고 어, 일당 주고 방주 지었어요? 여러분, 그렇게 말하면 성경은 하나님 아무 의미가 없어요. 이 땅의 모든 역사나 다 누가 주관하세요? 하나님이 주관하는 거예요. 우리도 주의 도구로 쓰임 받는 것이고 노아도 그렇고 아브라함도 그렇고 다윗도 그렇고 다 하나님이 쓴 거야. 하나님이 사용한 거예요. 자, 방주 짓는 제도가 나오죠. 자, 몇 절에 읽으냐면은 음, 자, 십사 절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너는 자, 누구를 위해서 짓는 거예요?
네, 너를
하나님을 위해서 짓는 거예요? 아니면 노아 자신을 위해서 짓는 거예요?
노아 나 자신을
너를 위해서. 방주는 내가 짓는 거예요. 자, 우리 몸이 성전이죠. 성전 하나님을 위해 짓는 거예요. 나를 내가 살 집을 위해서 구원 짓는 거예요. 내가 내 집을 살기 위해서 짓는 거예요. 이게 여기서 짓는 집이 하늘나라에 가면 그 내 영성의 집이 되는 거잖아요. 너를 위하여 방주를 짓되 그 안에 간들을 막고 역청으로 그 안팎에 칠하라 그랬어요. 자, 지난 시간에 노아의 시대의 특징은 세 가지예요. 자, 첫째는 이렇게 말합니다. 어, 몇 절입니까 이게? 십일 절입니다. 때에 온 땅이, 지구 전체를 말합니다. 온 땅이 하나님 앞에 폐괴하여, 그 폐괴에다가 밑줄 쳐봐요 한번. 폐괴하여 그랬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강포가, 강포에다 치고 십이 절에도 땅이 폐괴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폐괴함이었더라. 십이 절 삼 절에도 모든 혈육 있는 자의 강포가 그랬어요. 다음 노아의 시대의 특징은 두 가지나. 첫째는 강포했다. 그래서 강포. 강포가 오늘날 말하면 뭐죠? 강포가 뭐예요? 약탈이에요. 약탈. 노력. 막 뺏는 거예요. 칼 들고 와서 마음대로 막 돈도 뺏고, 어? 이게 강포야. 그 당시는 사람이 아니고 짐승 시대이기 때문에 육체가 됐기 때문에 먹고 마시고 사는 게 전부 짐승과 똑같아요. 그래서 짐승의 사는 방법은 뭐냐? 약육강식이에요. 강한 자가 약한 자는 무조건 잡아먹는 거예요. 힘 있는 자가 무조건 되고 뺏는 거예요. 점점 사회가 그렇게 되죠. 지금 우리가 더 살고 있는 사회가 점점 강포가 돼요. 두 번째는요, 폐괴함이었더라 그랬어요. 폐괴라는 말은 썩고 부패한 상태를 폐괴라 그래요. 하나님, 생명이신 하나님을 떠나면서부터 이제는 사람이 점점 부패, 만물보다 심히 더럽고 부패한 것이 인간의 마음. 그러니까 인간이 썩어서 완전히 문드러질 만큼 그렇게 된 상태. 그래서 하나님이 더 이상 항상 사람의 생각이 뭐라 그랬어요? 악하다 그랬어요. 항상 악해, 항상. 그래서 안 되겠다. 이 땅에는 강포가 가득했고 너무 썩고 부패해서 그 더 이상 조선은 유지가 안 됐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홍수로 쓸어 멸하기로 작정하셨어요. 그래서 홍수가 온 거고, 그래서 방주를 지은 건데 방주는 하나님이 짓도록 다 준비했어요. 그리고 노아만 사용하는 건데 그게 뭘로 오느냐? 은혜가 덮쳐온 거예요. 은혜가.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믿음으로 살 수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되는 거예요. 성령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고 능력을 주고 지혜를 주시고 우리가 모든 환경을 만들어 주기 때문에 되는 거지 인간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는 바람만 불어도 꼼짝 못하고요. 비만 조금만 세게 와도 인간은 못 감당해요. 그런데 어떻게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도움 없이 살 수 있어요? 이건 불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노아가 방주를 줘요. 아, 노아라는 이름 뜻이 뭐라 그랬어요? 안식 또는 안위 그랬어요. 노아가 뭐 했다고요? 안식을 했대요. 왜 이 땅에 안식이 없죠? 죄 때문에. 죄는 사람을 쉬지 못하게 만들어요. 죄는 사람을 노예로 만들어요, 사단이. 근데 언제 쉼이 있느냐? 이 죄로부터 해방될 때. 노아가 뭐냐? 안식이에요. 예수님은 뭐냐? 노아예요. 노아는 예수님은 이 땅에 뭐하러 오신 분이에요? 안식을 주러 오신 분이에요. 우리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그 안식이야, 쉬게 한다는 말이에요. 왜 예수님이 안식을 주죠? 예수님은 죄를 없애기 위해서 오신 분이에요. 죄가 없어야 안식이죠. 죄인은, 악인에게는 뭐가 없어요? 평강이 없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노아가 안식인 것처럼 예수님은 이 땅에 왔느냐? 노아로 오셨어요. 뭐하라? 죄와 사망 아래 쉬지 못하는 인생들에게 참된 안식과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 노아예요. 마찬가지로 인자의 때는 노아의 때와 같은 것이 주님이 이 땅에 재림하셔서 이 땅에 죄악의 홍수를 이고 죄가 범람한 이 세상에 참된 안식, 그 천년왕국. 천년왕국은 하루잖아요. 하루가 뭐예요? 안식년이에요. 그죠? 육, 엿새 동안은 일하고 칠 일 하루는 뭐라고요? 안식일인데 이 안식일을 확대하면 천년이고 하루가 천년이에요. 그 안식년이란 말이에요. 그걸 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자, 첫째 방주의 제도입니다. 그 안에 뭐라 그랬어요? 칸들을 막고 그랬어요. 첫째는 뭐 막았어요? 칸을 막았어요. 왜 칸을 막았죠? 이게 분리입니다. 분리. 여러분, 사자랑 용, 송아지랑 같이 집, 아니, 사자랑 송아지랑 칸 안 막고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어? 다 잡아먹죠. 응? 양과 염소를 칸 막고 같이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매일 싸우죠. 그러니까는 뭐예요? 양들은 양, 염소는 염소, 다 칸 막았어. 이걸 뭐라 그러냐? 구분, 분리라 그래. 분리. 하나님은 첫째는 칸들을 막았어요.
두 번째는 뭐라고 했어요?
역청,
역청으로 그 안팎에 칠하라. 역청은 기름이에요. 오늘날 말하면. 오늘날 말하면 방주에는 안에서도 물이 침입하지 못하게 하고 바깥에서 우리도 안팎으로 성령을 줬죠. 성령이 두 성령이에요. 아들의 영과 아버지의 영이고 윗샘과 아랫샘이고 내피 성령과 외피 성령, in, in Christ와 아웃, 예, 두 성령이 안팎으로 칠해졌어요. 신약적으로 말하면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를 막아주신 것을 의미합니다. 역청으로 그 안팎에 칠하라 그랬어요. 그 다음에 십오 절 그 방주의 제도는 이러니 장이 삼백 규빗, 성부 하나님은 삼백이에요. 삼백. 성부 하나님은요. 성자 예수님은 삼십이고요. 성령님은 오십이에요. 오십. 오순절. 성령님이 언제 오셔요? 오순절. 보리떡도 다섯 개. 은혜의 숫자를 전부 성령의 숫자를. 성령이 준 떡을 먹었는데 오천 명이 먹어요. 참 신기하죠. 이런 거 보면은 성경은 아주 숫자가 정확합니다. 성부 하나님은 삼백이에요. 삼백. 성자 예수님은 삼십이고 성령님은 높이가 오십이야. 그러니까 이 방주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 하나님이 주신 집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자, 십육 절에 거기 창을 내되 위에서부터 한 규빗에 내고, 위에는 뭐네요? 창문. 따라합시다. 소망의 창.
소망의 창,
창문은 뭘 보는 거야? 바깥 세상을 보는 거야. 근데 위로 냈으니까는 밑을 보는 거예요? 아니면 하늘을 보는 거예요? 하늘. 위에서 하니까 하늘. 이걸 소망의 창이에요. 여러분, 그 안에 얼마나 답답해요. 얼마나 힘들어요. 바깥에는 비가 오죠. 낮에 그럴 때 창문을 통해서 하늘을 바라보는 게 소망이야. 여기 소망의 창문을 냈죠. 위로부터 한 굽이도. 근데 문 옆으로 내고, 옆에는 이제 옆으로 뭐냐? 들어가고 나가는 출입문이에요. 근데 몇 층 했어요? 삼 층.
삼,
그러니까 창이 옆으로 낸 문이 몇 개예요?
세계,
세 개죠. 일 층에 하나, 이 층에 하나, 삼 층에 하나. 일 층은 누가 살고?
짐승,
짐승들이 살고, 이 층은 날짐승들이 살고, 삼 층은 사람이 살고.
날짐,
그래서 삼 층이에요. 일 층에는 뭐예요? 뱀, 기는 곳, 네 발로 기는 곳, 이런 짐승들이 어디 몇 층에 살았다고요? 일 층에다가. 근데 이 층에는 날개가 있는 조류들, 독수리, 매, 제비 이런 비둘기종들은 전부 이 층에다가. 그 다음에 사람들이 어디 살아요? 삼 층. 왜? 우리가 사는 곳이 어디예요? 장차 살 나라가 삼 층 천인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상중하 삼 층이에요.
성경은 전부 중요한 일은 다락방에서 나와요. 다락방이 어디죠? 삼 층이에요. 베드로가 기도할 때도 어디 올라가서 해요? 다락에 올라가서. 다락이 뭐예요? 삼 층이에요. 일 층은 짐승 수준이고 이 층은 새들 수준이고 삼 층은 뭐냐? 하나님과 교통하는 장소가 다락이에요. 다락. 다락방에다가 그래서 성령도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뭐 베드로도 다락에 올라가서 기도하고 다락에서 바울이 강론하다가 유두고가 삼 층에서 떨어져서 죽는 사건이 다락과 밑 떨어지면 뭐가 돼요? 짐승이 되면 죽, 영이 죽는 거예요. 자, 십칠 절 보겠습니다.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식이 있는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니 땅에 있는 자가 다 죽으리라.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자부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그랬어. 암수. 암수 한 쌍씩을 보는 거는 뭐 하기 위해서예요? 생육하고 번성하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한 짝이거든요. 한 세트거든요. 너와 함께 들어가야 돼. 그런데 예, 한 쌍씩 들어가는데 방주에 들어갈 때는 몇 명씩 들어갔어요? 정결한 짐승은 몇 명? 몇 쌍? 일곱 쌍. 부정한 짐승은 두 쌍, 네 마리씩 집어넣고 두 쌍씩 집어넣었어. 그러니까는 항상 번성한데 의로운 짐승, 깨끗한 짐승을 더 많이 번성시키고 부정한 짐승을 좀 덜 번성시키라고 두 개, 오 대 이로다가 아, 아, 칠 대 이죠. 칠 대 이로도 비율로 넣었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해서 왜 그러냐면은 이, 이 부정한 짐승이 이 깨끗한 짐승을 잡아먹어서 그래요. 그래서 똑같이 만들어 놓으면 금방 다 잡혀 먹거든요. 그래서 번식이 다 멸종하지 않도록 하나님이 보존하게 했어요. 거기 보면 이게 뭐냐? 보존의 법칙이에요. 보존의 법칙. 예를 들면 쥐도 두 쌍 집어넣고 고양이도 두 쌍 집어넣으면 번식할 때요, 쥐는 금방 멸종돼 버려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약한 거는 일곱, 일곱, 그 다음에 예, 강한 거는 두 종, 두 쌍씩 집어넣어서 예, 멸종되지 않도록 하나님이 이거 생명을 보존 법칙에 의해서 만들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 다음에 이십 절, 어, 새가 그 종류대로, 그 새는 이 층에 살았어요. 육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그러니까는 칸들을 막은 건 다 뭘 집어넣기 위해서예요? 종류대로 집어넣기 위해서 그렇게 만든 거예요. 종류대로. 여러분, 하나님은 섞어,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뭐예요? 섞이는 거, 섞는 거예요.
그래서 양털과 배실로 섞어 짜지 말고 소와 나귀를 결의해서 걸지 말고 한 밭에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라라고 말해. 왜? 하나님 섞이는 거 싫어해. 그래서 종류대로 만들었어요. 지금은요 다 섞였어요. 요즘은 채소도 다 섞어놨어, 섞어놨어. 고추하고 가지랑 섞어서 가지 오이가 나오고 뭐 사과랑 배랑 뭐 해가지고 이상한 맛도 이상해, 이상해 잡종을 만들었어. 하나님은 순종을 만들길 원하시고 마귀는 잡종을 만들고 혼합시키는 거예요. 아, 얼마나. 원래는 하나님의 인종도 섞이지 않도록 만들었어요. 한국인, 한국. 그런데 다 지금은 섞여가지고 예, 세계에서 제일 인종이 섞인 나라가 이스라엘, 이스라엘. 이스라엘은요, 가면, 야, 이스라엘은 군인들도 여자들도 군인, 다 군인이거든요. 그런데 색깔이 빨간, 아니, 하얀에, 까만에, 중간에 해, 노랑에, 하여튼 청초년색이에요. 청초년색. 왜 그래요? 여러분, 이스라엘은 아시아와 유럽과 아프리카 삼 대륙 중간에 있어요. 아시아가 강국에서 아시아가 세계를 뽑고 지나가면 거기다 씨를 뿌려서 황인, 노란색 황인종을 뿌리고, 유럽이 강대해서 유럽이 침범하면 또 백인 들어서 씨 뿌리고, 아프리카 애굽이 강국이 돼서 애굽이 침범하면 또 까만 씨를 뿌리고, 그래가지고 야, 거기는 색깔이 완전히 제일 오염됐어요. 왜? 중앙이기 때문에. 그런데 한국은 아시아의 동쪽 맨 끝에다가 정해놨어. 우리나라는 딱 두 번만 씨가 오염이 됐어. 첫째는 몽고에, 몽고가 침입해가지고 우리가 몽고의 씨를 받았죠. 그래서 애들이 몽고 반점이 그때 생겼어요. 우리는 그때는 반점이 없었는데 몽고인들이 침입해서 한국에 오염시켰을 때 그 몽고 반점이 한번 있었고, 또 한 나라는 일본이 삼십육 년 동안 그때 찌푸려서 조금 섞였어요. 그래도 깨끗해나. 그래도 대한민국은. 왜냐하면 하나님은 섞이는 걸 아주 싫어요. 그래서 지구상에서 가장 순수한 혈통을 가지고 있던 민족이 대한민국이야. 근데 이제 지금 뭐 해외에서 뭐 필리핀, 뭐 태국, 뭐 다 섞여가지고 지금은요 완전히 잡종됐어. 이제는, 이제는 예, 그만큼 마귀는 뭐 이제 순수한 혈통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절대로 섞이는 걸 싫어하셔요. 하나님은 뭐냐? 분리하셔요. 양은 양, 염소는 염소, 돼지는 돼지까지 다 분리시켜서 혼합하는 걸 싫어해요. 근데 마귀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대적하니까 자꾸 섞는 거야. 자꾸 섞어가지고 언어도 섞이고 전부 이렇게 혼합을 만들어 버렸어.
하나님은 말씀도 하나님과 사람을 섞는 걸 원하지 않아요. 근데 인간은 자꾸 섞는 거야. 말씀에다가 감정 섞고 말씀에다가 예화를 섞고 자꾸 혼합해가지고, 그래서 지금은 하나님 말씀에 많이 오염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교회에서는 간증하는 거 아니에요. 간증 같은 거 할 필요도 없고, 간증 없는 사람이 어딨어. 예수 믿는 사람이면, 성령 받은 사람이면 간증거리가 넘쳐나요. 다 하려면 그거 다 쓰레기예요. 인간의 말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다 뭘 만들었다고요? 칸들을 막아놨다고. 칸. 이 칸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 왜? 종자를 보존하기 위해서 그래요. 지금 보세요. 호랑이하고 어, 사자하고 섞어다 라이거 나왔잖아요. 라이거. 이 라이거 보셨어요? 아유, 이건 사자도 아니고 호랑이도 아니고 생긴 것도 아주 괴물같이 생겼어. 지금은. 전부 이, 이게, 이게 마귀들이 하는 짓이에요. 그것뿐만 아니라 과일 섞고 차도 그렇고 모든 게 지금 다 섞여버렸어. 잡종이야, 잡종. 하나님은 뭘 원하시느냐? 순종. 자, 하나님은 순식간에 지구에 칠백억을, 칠백억을 동시에 만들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순수한 혈통을 만들기 위해서 한 영을 만들었다 그랬어요. 그 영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이거 불 꺼졌네, 여기. 지금 꺼져서 지금. 갑자기 불이 나는 거죠. 하나님은 절대로 섞이는 걸 원치를 안 하셔요. 그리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세상과 섞이면 안 되겠죠. 그래서 결혼도 믿는 사람끼리 해야 되죠. 네피림처럼 이놈 저놈 막 붙어가지고 하면 하나님이 원치 않은 거예요. 그래서 어, 사단과 하나님이 어떻게 하나 되고, 빛과 어둠이 어떻게 하나 되고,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우상이 어떻게 하나 되겠느냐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오늘 본문에도 이십 절이니까 새가 뭐대로? 종류대로, 육축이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전부 다가 종류, 종류, 종류대로. 지으실 때도 종류대로 만들어서 퍼뜨리고, 구원할 때도 하나님의 종류대로 하나님 구분하신다는 걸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자, 이십일 절 한번 읽어봐요.
아멘.
이십일 절. 다 졸아서 지금 안 되겠어. 이십일 절 읽어요. 시작.
너는 먹을 모든 식물을 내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이것이 너와 그와 같이 되리라.
너는 먹을 모든 식물. 노아 당시에 먹는 식물은 뭐가 있었죠? 과일밖에 없었어요. 과일. 노아 홍수 후에 고기가 처음 주어졌고요. 노아 이전까지는 곡식도 없었고 전부 뭐만 먹었어요? 과일만, 열매만 먹었어요. 나무의 그 열매만 먹고 살았어요. 그러니까 너는 모든 식물, 나무의 열매를 내게로 가져다가 추측하라. 이것이 너와 그들의 식물이 되리라. 다 같이 이십이 절 시작.
노아가 그와 같이 하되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여러분, 노아가 순종한 게 아니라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을 누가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아멘.
인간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인간은 작심삼일이고요. 인간은 하나님이 도와주지 아니하시면 환경만 해도 우리는 못해요. 여러분, 공부한다고 공부 머리싸움하고 돼요? 안 돼요. 사람이 힘을 대는 게 같으면 마음대로 되죠. 내가 마음 먹고 이번에 시험에 합격, 아유, 사람이요. 인간은 그 효진자매가 그러더라고, 집사님이. 자기는 그렇게 마음했는데 그렇게 방해가 많대. 그렇게 어려움이 많대. 그래, 그게 인간이야. 자기 마음 먹고 그러면 하나님 없어도 되죠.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도움이 아니면 절대적으로 안 되는 거예요. 내가 마음 먹고 내가 결심하고 내가 일을 안 거고 안 돼요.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안 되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인생은 완전하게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 쉬는 일을 범하는 거는 죄라고 해요, 성경에.
아멘.
쉬지 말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의존하는 거예요. 뭐 기도 없이 다 될 것 같으면 누가 기도해요? 아니에요. 기도는 기도는 하면 할수록 내게 유익이에요. 왜? 내가 한 만큼 주님 나를 위해서 뭐예요? 기도해 주기 때문에 마찬가지예요. 내가 한 시간 하면 하나님 나도 한 시간 해요. 근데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나는 맨날 놀고 기도 안 해도 하나님 다 알아서 해줘. 그러면 하는 사람만 손해보죠. 그죠? 누가 기도하겠어요? 안 해도 다 해주는데. 하나님, 내 기도의 양에 내 기도하는 양만큼 하나님이 여기다 뭘 부으세요? 향로를 같이 부어주셔요. 그 요한계시록 지금 팔 장에 나오잖아. 팔 장에 기도의 향만큼 내가 기도한 양품 그만큼 같이 채워줘. 그러니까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내게 유익이 되는 거예요.
아멘.
근데 사람들은 점점 기도가 줄어들어요. 점점 기도의 양이 점점 적어져요. 그럼 뭐가 점점 약해지며 세상을 이길 힘이 점점 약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노아가 그와 같이 하되 그랬어요. 하나님 명령대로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라고 성경에 기록됩니다. 노아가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도움받아서 일한 겁니다.
아멘.
노아도 마찬가지예요. 모세도 마찬가지고 아브라함도 마찬가지고 전부 우리는 어떻게 살아요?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거예요.
은혜. 아멘.
은혜를 떠나면 인간은 아무것도 없어요. 노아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고 오늘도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공급하셔요? 은혜.
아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는 걸 성경은 뭐라 그래요? 은혜가 나를 침범했다, 침노했다 그래요. 은혜가 뭐예요? 예수잖아요. 예수가 우리 안에 뚫고 돌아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세상에 나가죠? 여러분 힘으로 나가는 게 아니고 예수의 힘과 능력으로 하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마귀는 무찔릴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예수가 없을 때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오늘도 이제 우리가 일주일 동안 세상에 나가잖아요. 우리 주 예수님과 함께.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와 분리될 수 없어요. 성령이 오신 순간 예수와 나는 뭐가 됐어요? 하나로 연합이 돼요. 연합. 따라서 연합.
연아.
둘이가 뭐야? 한 몸이 된 거야. 한 몸. 이건 떨어질 수 언제까지? 세상 끝날까지 떨어질 수 없는. 그래서 예수님이 행하신 내 안에서 행한 일이 내가 한 것이 되는 거야. 내가. 그걸 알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가 성령이 우리 안에 뚫고 들어온 거예요. 우리 안에는 하나님 나라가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그 다음에 내 주 예수 계신 곳이 어디가라고요?
예수. 하늘나라.
거기가 천국 하늘나라라 그랬어요. 우리 주님과 함께 한 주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